한동 글로벌 University. 한동에서 글로벌은 단순한 명칭이 아닌 정체성입니다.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과 다양한 언어로 소통하게 될 것을 기대하고 들어온 여러분, 외국인 학생들이 그렇게 많다던데 마주할 기회가 적고 영어 발표 시간만 되면 긴장하게 되지는 않나요? 어쩌면 우리가 느끼는 글로벌과 학교가 기대하는 글로벌 사이에 간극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한동신문사의 마스코트 동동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사월 십삼일 발간된 한동신문 기획기사인 동전의 앞뒤, 글로벌과 글로벌 그 사이를 영상으로 정리해보았는데요. 함께 보시죠.
한동신문사.
여러분은 글로벌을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으신가요? 한동대학교 내 한국 학생과 국제학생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한 결과 다수의 학생들은 입을 모아 다름에 구애받지 않는 교류가 글로벌의 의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학교는 한동의 글로벌 정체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한동대학교가 바라보는 글로벌의 핵심은 global Christian citizenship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모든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에 하나님 나라에서 세계 시민이고 우리는 우리 공동체인 지구촌을 지키는 청지기의 사명이 있다는 게 학교가 말하는 글로벌 정체성인 거죠. 그렇다면 학생들이 말한 다름에 구애받지 않는 교류, 잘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적어도 그들이 느끼기에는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상호 간의 언어가 다르다는 것이었는데요. 국제학생들과 한국 학생들의 생활권이 다르다는 점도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결국 교류를 원하는 학생들은 많지만 언어적 장벽과 생활권의 차이로 인해 대화를 시도하는 것 자체에 부담을 느끼고 있었다는 거죠. 한편 현재보다 체계적인 언어교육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원재천 국제처장님에 의하면 한동대학교는 학생들이 global Christian citizen으로서 필요한 소양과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미국, 유럽에 있는 학교들과 자매결연을 맺고 교환학생 제도 및 다양한 인턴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선교에 대한 감각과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선교축제, 한인 세계선교사 대회 등 다양한 선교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동신문사.
결국 학생과 학교가 이해하는 글로벌은 다른 차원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global Christian citizenship이라는 정체성 아래 거시적인 관점에서 글로벌을 바라보고 있고, 학생들은 교류와 존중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함께 공유하는 것을 글로벌 정체성이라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들 입장에서는 한동의 글로벌이 쉽사리 체감되지 않았고, 학교 입장에서는 일관적인 정체성 아래 나름의 성과를 거두고 있었던 거죠.
이러한 학교와 학생 간 인식의 괴리는 무엇이 옳은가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서로 하나의 관점을 공유해야 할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학교에서 진행되는 각종 글로벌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학생들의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학생들의 글로벌 역량부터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또한 놓치지 않아야겠죠. 학생들은 학교가 일괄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마련해 놓은 각종 프로그램들에 언어의 장벽에 부딪힐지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라고 학교에 건의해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한동신문사.
오늘은 한동의 글로벌에 대한 학생 사회와 학교 당국의 이해 차이를 알아봤는데요. 기사 전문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더욱 다양한 한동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